안녕하세요, 장영환입니다. 모처럼 만에 이제 영상을 올리게 됐는데, 앞으로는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는 영상을 올릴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여러분들이 카톡 단톡방에서 질문해 주시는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이제 질문을 많이 해주시면 거기에 대해서 이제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는데, 먼저 말씀드리는 건 매수의정석 온라인 강의를 총 38강으로 만들어졌죠. 그 온라인 강의를 보시면서 질문도 하시고 제가 또 만들어 드리는 해설 영상을 보시면 아마 오프라인으로 1대1로 코칭 받는 그 효과와 거의 비슷하게 열심히 참여하시면 실력이 올라갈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현재 매수의정석 오픈 채팅방에서 질문하고 대답을 해주시는 분들을 보면 한 10분 이내인 것 같아요. 들어와 계신 분은 거의 300명 정도 되는데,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제가 SBS 비즈랑 하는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던 매수의정석 온라인 강의 중에 세 가지 정도를 구현을 해서 미국 주식 자동매매 시스템을 여러분들도 체험할 수 있도록 HTS라는 걸 만들어서 지금 열심히 테스트 중입니다. 자동매매를 하시고 싶은 분들은 자동매매 기능을 누르시면 매일 스스로 알고리즘에서 나온 매수매도 타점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실 수 있고, 자동매매는 아직 좀 그렇고 내가 실시간으로 나오는 종목 발굴과 매수 타점, 손절 타점, 1차 익절 지점 등등을 보고 싶다 그러면 그 HTS를 다운받아서 유진투자증권에 주문을 내실 수가 있습니다. 단 현재 상태에서는 유진투자증권 HTS를 설치를 하셔야만 이 HTS를 경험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안내 같은 것도 드렸고, 최근에 이제 제가 SNS나 이런 쪽에 오늘 보여드리는 이런 영상들에 대한 투자 전략이나 이런 것들을 올려드리니까 다시 이제 1대1 코칭 강의가 어떤 건지 질문들이 많이 오시고 전화 상담도 많이 오는데, 정말 이걸 평생 쓸 수 있는 기술이다라고 저는 확신을 하니까 그런 간절함이나 열정이 있으신 분들만 상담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뭐 열심히 하면 평생 월 몇 프로씩 수익이 납니까? 일단 쉰소리 하지 마시고, 열심히 하는지도 안 하는지도 제가 모르는데 열심히 한다면 전제를 까시면 안 되니까 오셔서 상담해 보시고 열심히만 하시면 그렇다고 제가 충분히 대답을 해드릴 수 있고, 실제로 또 열심히 하셔야 될 거예요. 눈으로만 봐서는 주식 매매에서 돈 벌기 쉽지 않습니다. 자, 지난주에 올려드렸던 종목 두 가지를 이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삼성전자 차트죠. 삼성전자 차트가 지난주 언제냐면 8월 31일 날 낮 12시에 올린 겁니다. 이 차트 분석을 만드는 데는 12시 이전에 했겠죠. 현재 차트에서 이렇게 끝났으니까. 그래서 이제 제가 중요시하게 생각하는 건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152평선 지지 가능성이 굉장히 유익한 매수 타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전에서도 요 152평 지지 근처에서 시그널이 나왔듯이 며칠 전, 한 2, 3주 전에도 152평선 지지선을 닫고 상승 후 다시 이제 요 지점에서 152평 지점에서 한번 매수를 해보면 어떻겠냐. 단 여기까지 이중바닥 지지인 65,800원까지 떨어질 확률이 있기 때문에 3분의 1 매수, 이중바닥 가격에서 한 3분의 1 매수를 하면 그 다음에 저점 만들고 올라가면 이 저점이 만들어지는 한 틱 아래에다 스탑을 놓고 매수를 하면 어떻겠습니까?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고, 저도 또한 그 전략대로 진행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삼성전자를 지금 현재 차트로 보시면 오늘 9월 4일인데 삼성전자 차트를 보시면 운이 좋았죠. 이때 제가 이제 전략을 만들어서 150평 지지가 장대 음봉일 때 만들었는데 장 끝날 때는 이렇게 저가 찍고 올라가서 도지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아시다시피 월요일, 화요일 이렇게 되고 지난주 금요일 날 이렇게 되고 이제 월요일 날 가격이 올랐다가 빠진 상태였는데, 안 그래도 만약에 포지션 갖고 계신 분들은 고점에서 한 7, 80%는 정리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릴 참이었는데 거기까지 못 가고 빠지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자, 두 번째 그 네이버 카페에서 가보시면 CJ제일제당이 이렇게 매매 전략하고 또 이렇게 있죠. 근데 제가 이걸 문제로 풀어드렸어요. 어떤 문제로 풀어드렸느냐. 자, CJ제일제당의 2023년 9월 1일 2시 35분 일봉 차트입니다. 현재 일봉은 어떤 지지 요인이 있을까요? 아닌 것 하나를 골라보세요 해서 매수 타점에 대한 설명을 드렸는데, 여기 나와 있는 미국 주식 매수 타점 완전 정복에 있는 문제 유형의 하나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미국 주식에서 적용되는 quant 알고리즘 매수 타점이 이렇게 나온 걸 확인을 해보시고, 자, 9월 1일 날 332평 지지 패턴 3이 일단 진행이 됐었고요. 두 번째로 요날과 요날의 조그만 이중바닥 기자 이평선 332평 지지, 그리고 이제 N자형 153375를 뚫고 처음 뚫는 요 지점과 마지막 이평선인 9월 1일이 N자형 지지도 중복이 됐다. 그러니까 9월 1일 일봉 차트는 세 가지 지지 요인이 있던 거죠. 조그만 이중바닥, N자형 지지, 332평 지지, 패턴 3. 그리고 오늘 이제 CJ제일제당 차트를 보시면 살짝 올라간 모습입니다. 지난주 여기에서 제가 문제를 내드렸죠. 332평 지지 패턴 3, 여기가 N자형 첫 번째 지지, N자형 두 번째 지지이자 332평 지지 패턴 3이죠. 그리고 조그만 이중바닥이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삼성전자하고 제일제당이 운 좋게도 올라갔다고 자랑을 하는 게 아니에요. 근거가 있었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도 매수를 할 수 있었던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지, 제가 이거에 올라갈 줄 알았으면 다 배팅했겠죠. 그러니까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매수의정석 온라인 강의나 그 책을 사서 보시면 지지저항선에 대한 이해가 충분히 깊어지고, 그리고 그 책을 보시고 매수의정석 온라인 강의를 보시고 스스로 훈련하시든지 직접 와서 1대1 코칭을 받으시든지 하시면 평생 남의 도움 없이 주식 매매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드려요. 열심히 한다는 전제하에서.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런 근거들을 보실 수 있게끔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한화솔루션이라고 오늘 제가 보고 있는 종목이 있습니다. 한화솔루션은 왜 보고 있느냐? 한화솔루션을 보시면 여기 이렇게 보시면 오늘이 역헤드앤숄더의 약간 변형된 형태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서 이게 만약에 올라간다면 이렇게 되지 않을까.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어때요? 매수 divergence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가 제일 큰 저점이 아닐까, 그 형성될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하는데, 이 부분을 지지요인으로 볼 수 있는 가장 큰 지지선이 있는 이유는 바로 월봉에서 지난달에 8월달에 152평선 지지를 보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매수의정석 26, 27강을 보면 일봉과 월봉을 이용한 매수 타점이라고 있어요. 거기에 딱 들어맞는 타점이 여기입니다. 그리고 매수 divergence가 나오는 이때가 매수 타점인데, 이때 이렇게 가격이 그냥 올랐으면 제가 따라가 보질 않지만 가격이 이때 중간쯤에 사는 가격과도 현재 시점이 며칠 동안 계속 비슷했어요. 현재 시점 포함해서 며칠 동안. 그래서 충분히 매수할 만한 메리트가 있다. 스탑은 어디? 35,000 밑에다 두고요. 그래서 한 3% 정도의 리스크를 가지고 매수 타점으로 이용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었고, 자, 이제 마지막으로 매수의정석 오픈 채팅방에서 JYP 질문을 해주신 분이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아주 잘 고르셨어요. 근데 요 구간에 뭐가 있죠? 어때요? 딱 여기랑 이중바닥도, 조그만 이중바닥도 충족을 하고 여기 있는 갭 구간 어때요? 또 지지선 역할을 하죠. 근데 갭 구간은 반드시 이게 지금 이렇게 올라갔다가 다시 메꿀 수도 있지만 갭은 반드시 메워진다라는 원칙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메워질 거예요. 근데 지금 이 타이밍에 사느냐, 아니면 저는 조금만 더 떨어지면 152평 지지선이 보이기 때문에 이때까지 기다릴 것 같아요. 근데 또 조금만 더 떨어지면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갭 구간 하단이 지지가 되면서 여기가 다 메꿔지면 세 가지 지지 요인이 충족이 되는 거예요. 어떤 거냐? 첫 번째, 152평 지지. 두 번째, 만약에 가격이 이렇게 쭉 빠져준다면, 여기까지 빠져준다면 갭 하단 지지.
그죠? 갭하단 지지도 충족을 하겠죠. 그리고 여기 조그맣게 전고점이 있는데 비슷하게 갭하단 지지랑 맞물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내일이나 이번 주 중에 가격이 이렇게 쫙 빠진다면 저는 이곳에서부터 매수를 할 건데, 그렇게 된다면 또 하나의 지지 요인이 있습니다. 뭐냐? MACD가 가격이 좀 더 밑으로 내려왔다가 저점을 더 안 만들고 올라가면 이거 역시 뭐가 돼요? 매수 divergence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가격이 한 번만 더 쭉 빠져준다면 뭐 그걸 못 기다리신 분은 지금 사고 여기에서 한 번 더 사면 되겠죠. 그렇게 두 번 매수할 전략을 하셔서 지금 매수에 가담하실 분들은 하셔도 되고, 저는 최소한 152평선까지는 기다리는 게 좋지 않겠느냐. 하지만 더 빠진다면 갭하단 지지까지 충족이 된다면 세 가지 지지 요인이죠. 뭐죠? 152평선, 이중바닥, 그 다음에 매수 divergence, 게다가 갭하단 지지. 네 가지가 충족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번 주 JYP 엔터테인먼트 회사를 계속해서 지켜볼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매수의 정석 오픈 채팅방에서 질문 올려주신 하상현 씨는 점점 더 눈이 좋아지시는 것 같아요. 멀리 있더라도 그런 열정과 간절함을 가지고 계속 공부하시면서 이런 좋은 질문들을 해주시면 얼마든지 제가 영상 만들어서 여러분들의 수익률이 올라가고 공부를 해야만 돈을 벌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좋은 질문 애쓰셨고 계속해서 공부하시다가 궁금한 거 있으시면 매수의 정석 오픈 채팅방에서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밤에 제가 개발한 매수의 정석 주식 자동매매 퀀트를 보여드리면서 한번 설명을 또 드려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